여러분, 싸다고 잡은 숙소 막상 가보니 이건 아니지 싶었던 적 있으시죠? 오늘은 실제로 후회 많았던 유럽 숙소 유형 5가지 직접 써보고 정리해드립니다. 돈 아끼려다 여행 망칠 수도 있어요. 1. 공동 욕실 호스텔. 가격은 싸지만 샤워할 때마다 남 눈치 보고 청소 안 된 욕실 만나면 하루 기분이 다 망가져요. 특히 30대 이후엔 위생 프라이버시가 너무 중요하죠. 2. 교통 불편한 외곽 숙소. 지도에선 가까워 보여도 실제로는 30분 이상 걸리거나 지하철도 없는 외곽이면 왕복 교통비와 시간이 더 듭니다. 3. 냉난방 안 되는 숙소. 유럽은 의외로 에어컨 없는 숙소가 많고 겨울엔 히터를 약하게 틀어주는 곳도 있어서 여름에는 잠 못 자고 겨울엔 추워요. 진짜예요. 4. 셀프 체크인 전용 숙소. 처음 가는 도시에서 비밀번호 오류나거나 주인 연락 안 되면 길거리에서 헤매는 경우 많습니다. 낯선 언어까지 겹치면 공포 그 자체. 5. 방음 안 되는 오래된 건물. 옆방 사람이 전화하거나 새벽에 돌아다니면 내가 함께 여행하는 기분이에요. 특히 시내 중심가 숙소일수록 이 문제 많습니다. 싼 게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내 여행 스타일에 맞는 숙소를 고르는 게 핵심입니다. 돈 아끼느라 스트레스 받을 바엔 하루에 10,000원 더 내고 푹 자는 게 훨씬 이득. 여러분의 평화로운 숙면을 응원합니다. 짧고 굵은 여행, 짧은 여행에서 더 많은 팁 가져가세요.